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거는 국화가요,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생겼죠. 요거는 이름이요, 스위트피 국화라고 합니다요. 색깔은 핑크, 노랑, 흰색, 분홍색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커가면서 요게 자꾸 이렇게 커지면서 꽃볼이 커지네요. 여기 한 이틀 됐습니다. 제가 갖다 놓은 지가. 오늘은요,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요게 꽃이 하얀색밖에 없어가지고 그때 영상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꽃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꽃은 요렇게 생겼다고 합니다요. 자, 한번 보실까요? 찐빨강, 그 다음에 주황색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핑크, 연핑크, 노란색, 흰색, 그 다음에 이중으로 이렇게 줄무늬 된 게 이렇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색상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된다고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색상이 이렇습니다. 3,000원이라고 해요. 요거요. 그때 영상에서는 다 담아드리지를 못하고 요 아이만 이렇게 담아드렸었어요. 색상은 요렇다고 합니다. 요렇게 노란색, 또 보게 되면은요, 요렇게 생긴 거, 이중으로 된 거 요렇게 됐다고 해요. 요렇게요. 이름이 참 어려워요. 또 <laughs> 스위트피 이렇게도 합니다. 한 포트에 3,000원이라고 하는데요. 포트에는 굉장히 실합니다요. 포트가 비닐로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이렇게 싸져 있어요. 비닐로. 제가 비닐은 이렇게 빗겼는데요. 굉장히 풍성합니다. 이렇게요. 한 뺨 이렇게 정도 이렇게 됩니다요. 자, 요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요거 빨간 거. 요거 키가 엄청 큽니다요. 요거 겹과꽃이요. 제가 그 연핑크하고 보라색이 있잖아요. 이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런데 키가 워낙 커가지고요. 자, 요렇게요. 색상이 요거하고 요거 보라하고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이제 요게 없어갖고 전 요것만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핑크 이렇게 보면 연핑크, 이거는 이제 빨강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찐분홍이에요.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있습니다. 들꽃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라색, 연핑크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제가 요걸 하나 가지고 왔고요. 요거를 아이고 요걸 하나 갖고 왔어요. 딜바타아카시아.
요게 가격이 얼마였었죠? 금액이 안 적혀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왔는데 아마 이게 제 기억으로는 한 8,000원인가 이렇게 기억이 나는데요. 요걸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laughs> 키가 굉장히 커요. 한 60cm 정도 이렇게 됩니다. 요걸 잘 키워낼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꽃이 봄에 핀다는데요. 요게 그 자귀나무를 이렇게 닮았어요. 제가 또 얼마 전에 또 요런 걸 하나 비슷한 걸 하나 가지고 왔었죠. 노랑 무늬 아카시아 자기라는 걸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랑 또 같은 아이인지도 모르겠어요. 다른 아이인지. 그래서 제가 한번 구분 좀 해보려고 이걸 또 하나 가지고 왔답니다. 참 이름이 헷갈리고 많이 어려워요. 그죠? 키가 굉장히 많이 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걸 가지고 왔고요. 영상은 아직 올라가지가 않았는데요. 화분 영상을 제가 좀 찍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올라갈 건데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화분이 요런 거 사장님이 요렇게 많이 즐겨서 요게 많이 쓰신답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화분을 제가 선물을 받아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롱분이 제가 조금 좀 필요하다고 했더니 요거는 사장님께서 쓰시던 화분이에요. 여기 밑에 요렇게 져가지고 물길이 좀 요렇게 있죠. 쓰시던 거라. 요거는 솔길 도예 공방이라고 하는 거기에서 나온 건데요. 이렇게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용하시던 건데 이걸로 선물로 하나 받아왔어요. 여기 솔길 도예 공방이랑 사장님께서 또 사용하시는 담쟁이 화분 또 영상 그거 몇 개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좀 담았고요. 조금 좀 며칠 있다가 요건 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요것도 솔길 도예 공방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분을 여기 선물 받아왔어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받아왔고요. 토동이 다육에서요. 그 바로 옆이 토동이 다육이거든요. <coughs> 화분이 요런 게 입고가 돼 있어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입고가 돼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새가 요렇게 들어와 있는데 요렇게 세 개예요. 그런데 조금 비슷비슷하지만 한 5가지 색상으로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3가지 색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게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아요. 요게요. 그래서 제가 자, 요렇게 해서 10,000원이랍니다. 10,000원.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야, 이게 화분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좀 세다. 이렇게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옆으로는 10cm 조금 더 되죠? 밑으로는 7cm네요. 자, 이렇게 되는데 야생화는 여기다가 심을 게 조금 좀 작아요. 화분이. 야생화 심기에는 화분이요. 그래서 다육이를 이렇게 심으면 여기 되는데 화분이 크기가요, 이렇게 좀 작죠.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아이고 이거 사장님 그냥 무료 봉사 하시고요. 다육이 심으시면 요거 예쁠 것 같은데 요거 3개 2만원 이거 어떨까요? 그랬더니 아이고 3개 2만원 그냥 요렇게 해서 한번 요번에는 요렇게 해서 주신다고 하셨어요. 자, 요렇게 3개 2만원 그러면은 한 7,000원 조금 안 되는 꼴이죠. 요렇게 돼가지고 하니까 혹시 또 요런 거 다육이 심으실 분들 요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주 화분이에요. 이게 사이즈가 조금 좀 야생화 심기는 좀 작아요. 보니까요. 그리고 요 화분 있죠. 요거는 사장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제가 요게 16,000원으로 지금 기억이 되거든요. 요게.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여러 가지로 있어요. 요렇게요. 저는 여기에다가 요게 돌가루 화분이잖아요. 열을 안 받아 가지고 저는 뭐를 심으려고 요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뭐를 심으려고 하냐면 바위달매를 좀 심어 볼까 싶어서 요걸 가지고 왔거든요. 요런 게 화분이 조금 좀 크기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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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에 따라서 이게 있어요. 이것도 별로 작진 않아요. 23cm나 되고요. 높이가 지금 10cm 정도 되는데 요게 사이즈별로 있어요. 저는 요게 16,000원인가 요렇게 알고 가지고 왔는데 가격이 혹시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요게 금액을 안 적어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요거를 이제 바이솔도 심지만 제가 바위달매를 선물을 많이 받아 갖고 이제 왔잖아요. 그래서 열을 안 받는 요런 화분에다 요걸 심으면 이렇게 어떨까 싶어서 제 나름대로는 요걸 골라왔어요. <laughs> 보통 화분이 또 요렇게 좀 열을 받는 좀 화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투박스럽고 이래가지고 이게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요걸 하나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요즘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 화분이 있죠. 이 자박지 화분이요. 아유, 너무 커가지고 이게 좀 보세요. 자, 이렇게 했는데 색상이 요런 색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찔쭉찔쭉한 것도 있는데 요렇게 저는 약간 좀 삐뚤한 걸 갖고 왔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무게감은 좀 있어요. 무게감은 있는데 5만원인데 사장님이 택배 포함으로 45,000원에 이걸 보내주시잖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요, 이게.
자, 한번 보시게 되면은 30cm 하고도요, 35 뭐 이 정도로 나옵니다요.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요게 만 몇천 원짜리 화분을 이렇게 넣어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큽니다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 바위솔이 저도 무너진 게 많아요. <laughs> 바위솔이 무너진 게 <laughs> 요즘 좀 많아가지고 정리 좀 할까 싶어서 요걸 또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이제 준비를 해놔야 찬바람 불면 이제 살살 시작해 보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여기다가 좀 심어 가지고 선물을 할까 또 이런 생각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하나 가지고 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들꽃에서는요, 단출하게 요렇게 새 아이, 요렇게 요 아이 아카시아, 딜바타 아카시아, 그 다음에 요거 스위피티, 이건 사장님께서 주셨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 하나만 있어 가지고 요게 입고 돼서 요렇게 해서 요거 해서 한번 여기 소개해 달라고 하셔서 요거는 선물 받아 왔고요. 요것도 선물 받아 왔어요. 요거요. 요거 <laughs> 다 선물이네요. 이거는 제가 하나 이제 궁금해서 키우려고 이렇게 하셨는데, 아유, 여름 동안 수고하셨다고 하시면서 우리 사장님이 이거 선물 주시고 이 화분까지 이렇게 해서 선물을 주셨답니다. 그래서 선물을 한 보따리 받아왔어요. 그리고 토동이다육 사장님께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요거는 구매를 해왔답니다요. 택배비가 안 들어가서 저는 요걸 좀 싸게 구매해 왔어요. 왜냐면 45,000원인데 택배비 또 안 들어갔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laughs> 택배비 빼서 이제 이렇게 해서 저렴하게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거기에서 그 흙이 있잖아요. 토동이다육 흙. 요렇게 요것도 저기 있지만 제가 항상 쓰는 란석 있잖아요. 이거 밑에 란석, 굵은 란석을 제가 쓰잖아요. 제가 화분 밑에다가 이렇게 굵은 이런 대립을 깔아요. 저는 여기 밑에다가요. 배수층에다가 이렇게 까는데, 하우스님 이거 란석 사는 게 굉장히 좀 어디서 파는지 가르쳐 주세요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런데 토동이 다육에 있어요. 그 이탈리안 볼도 있고 요것도 있어요. 큰 거, 큰 자루로 된 거 있어요. 이렇게 큰 푸대로 된 거. 그게 일반 그 인터넷에서나 막 이렇게 사시게 되면 14,000, 5,000원 뭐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가서 직접 사면 한 10,000원 정도면 사요. 사는데 택배비가 워낙 비싸가지고요. 어쩔 수가 없다고 하세요. 그래서 택배비 포함 아마 15,000원일 거예요. 이게 중립도 있고 대립도 있어요. 이탈리안 볼도 있고. 그래서 이탈리안 볼은 여기 밑에 배수층에 깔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가격이 세잖아요. 그건 20,000원인데 부피가 좀 작아요. 그 이탈리안 볼은 심을 때 흙에다 섞어서 쓰시고, 여기 밑에 아래는 요게 조금 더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란석을 이렇게 밑에다 깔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찾으시는 분이 많으세요. 택배비 포함 아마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택배비 포함 15,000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요. 그래가지고서 거기 있으니까 저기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요. 물어보시는 분이 또 많네요. 란석 어디서 사냐고. 좀 구매하기가 젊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구매하기가 편리하신데 우리가 조금 좀 인터넷에서 사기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한 포 사시게 되면 택배비가 조금 좀 저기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마 상담을 해보시고 두 포 이렇게 해서 한번 시켜보세요. 그럼 두 포가 한 포대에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문의하셔서 잘 소통하셔서 주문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의정부 요 들꽃사랑하고 토동이 다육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 언박싱 한번 해보았습니다요. 감사합니다.